안녕하세요. 토종붕어 내림낚시 무조건 따라하기. 이거를 지금 올림낚시를 하다가 아, 이 낚시를 내림낚시를 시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어, 내림낚시를 시작을 할 때는 내가 뭔가를 좀 바꿔서 낚시를 좀 해보고 싶고 또 떡붕어도 좀 낚아보고 싶고 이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올림낚시를 하다가 내림낚시를 접하게 되면 모든 게 귀찮고 어렵게 느껴집니다. 물론 내림낚시를 이미 시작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이야 쉬울 수 있지만 올림낚시를 하다가 내림낚시에 처음 접하게 되면 막막하죠. 뭐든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막막해집니다. 하지만 어, 튜브찌가 그래서 따라하기라고 해놓은 게 뭐든지 따라서 먼저 조금씩 조금씩 해보다 보면 아, 나도 모르게 스스로 터득을 하는 게 생깁니다. 그게 생겨야 됩니다. 그게 없이는 무조건 따라서만 해가지고는 안 되죠. 근데 따라서 하다 보면 좀 어설프지만 또 제대로 안 되지만 하다 보면 뭔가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구나, 아, 이건 이렇게 하면 더 좋겠구나 하는 그런 감각이 생깁니다. 그래서 무조건 따라서 일단은 시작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해야 되겠지 하고 마음만 먹고 있으면 항상 시작도 못하고 그냥 생각만 한 채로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했다가 행동으로 옮기면 뭔가는 달라집니다. 조금이라도 달라집니다. 만약에 올림낚시를 하다가 내림낚시를 시도를 했다가 아, 어려워, 나는 도저히 못하겠어 하고 올림낚시로 바로 다시 돌아갈지라도 올림낚시 하는 것이 그만큼 업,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올림낚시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내림낚시라는 걸 조금이라도 관심 있게 봤기 때문에 올림낚시 실력도 더 좋아집니다. 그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라고 보면은 반드시 어, 내가 완벽하게 내림낚시를 구사를 못할지라도 한 번은 시작을 해볼 그럴 값어치는 충분하지 않나? 라고 튜브찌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될 수 있으면 튜브찌가 따라하기를 조금 그걸 초보하시는 분들을 염두에 두고 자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내가 의사를 전달을 해주고는 싶지만 어떻게 말로 영상으로 전달 못하는 부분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만나서 얘기를 한다고 그래도 그걸 콕 찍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다 전달을 하냐? 안 됩니다. 이게 낚시라는 게. 낚시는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또 그래서 재밌기도 하고요. 근데 일단은 무조건 따라서만 하십시오. 무조건 따라서 튜브찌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하다 보면 뭔가는 조금 얻어지는 거 조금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시고요. 또 주변에 하신 분들, 내림낚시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올림낚시 하다가도 가서 내 낚시 하지 말고요. 가서 뒤에 가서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조금씩 물어보고요. 그렇게 얻어 듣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튜브찌 영상만 보면은 우선 눈으로 보이는 게 그 낚아내는 영상만 보이잖아요. 그러면 제대로 깊은 내막에 그런 손동작이라든가 또 먹이, 채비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튜브찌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래서 제발 낚시 가시면 내 낚시 시간을 조금 줄여서 다른 분들 하시는 거를 가서 지켜보고 또 묻기도 하고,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해주시는 얘기를 아, 참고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왜 그분들은 이미 겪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주변 분들의 얘기를 종합을 해서 그게 현혹돼서 자꾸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 할 필요는 없어요. 낚시란 게, 내림낚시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필요로 해서 하는 낚시가 있고요. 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되니까 아, 주변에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 보여주기 위한 낚시 또한 있습니다. 모든 종류의 놀이라든가 스포츠라든가 또 취미라든가 이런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남한테 보여주기도 해야 되니까, 또 내가 즐기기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두 가지잖아요. 남한테 보여주지 않으면 그냥 나만 즐기면 되는데, 남한테 보여주기라는 게 또 있잖아요. 왜 또 여럿이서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변에 또 내가 낚시를 가서 하고 있는데 또 다른 분들이 와서 옆에도 앉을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이 하고 있는 자리에 내가 들어가서 앉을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런 분들 사이에 들어가면 그런 분들이 쓰고 있는 장비보다 내 장비가 좀 소홀하다. 그러면 사실 좀 속상할 때도 있지요. 또 반대로 그럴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고요. 내가 즐기기 위한 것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거를 조금 튜브찌는 개의치 말고 했으면 좋겠어요. 왜 내 장비가 조금 허술하다고 장비 좋으신 분들의 사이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또 못해야 되는 방법도 없고요. 그냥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마침 그게 이제 조금 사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죠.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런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그렇더라도 아, 낚시라는 것은 같이 동호회들 모임이 있어서 같이 할 때는 그냥 잘 아시는 분들이니까 그냥 조금 아무 꺼리낌 없이 되는데, 그냥 외지에 가서 모르시는 분들하고 같이 앉아서 할 때는 조금 그런 것도 작용을 하지만, 어, 내 장비가 조금 좋은 장비라고 그래서 누가 옆에서 장비가 안 좋다고 그래서 그걸 탓할 사람들도 없고요. 그걸 또 에이, 저게 장비라고 와서 낚시를 하나 그러실 분들 또한 없습니다. 속 마음은 있을지라도 겉으로야 표현을 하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역시 알게 모르게 그런 점은 조금씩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튜브찌 생각에는 낚시는 내가 낚아낼 수만 있다면 아무 곳이나 앉아서 주변에 눈치 보지 말고요, 그냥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예의를 지켜서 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이 낚시라는 게 조금 소란스러워도 낚시가 안 됩니다. 사실 조용한 상태에 있는 게 낚시 여건으로는 제일 좋아요. 사실은 뒤쪽에 차 문 닫는 소리에도 엄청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낚시터 주변에 가까이 낚시를 하고 있으면 차 문을 열, 열고 닫는 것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소리 안 나게, 될 수 있으면 소리 안 나게 열고 닫는 게 좋아요. 그 소리에 붕어들은 놀라서 확 변화가 생겨버립니다. 낚시터에 대한 예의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인자 낚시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그냥 묻고 보고 최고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낚시 좀 올림 낚시에서 내림 낚시로 바꿔 타시는 것도 그것 또한 재미도 있을 거예요. 한번 용기를 가지고 시작을 해보세요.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낚시들 하세요. 감사합니다.